자, 안녕하세요, 파렵지입니다. 오늘 또 뭐 준비해왔냐? 파렵지식 여왕 럭스덱 준비해왔습니다. 또 파렵지가 벨트 무조건 탱탱. 아! 에마시아. 재난점검 받아야 되는데. 음... 가가비도 많이 필요한지. 많이 필요 없어서 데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약하게 졌으면 좋겠어요. 나이스. 이만하면 뭐 약하게 진 거죠. 아, 잘 나와. 이거 봐. 이거는 좀 잘 나온단 말이에요.
집중, 집중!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.
톡! 그렇지. 아, 이게 누누덱이랑 다르게 진짜 이 괜찮네. 럭스는 좀 잘 나와요. 그래서 좀 호감이야 얘가.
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된다.
Just like 티티까지. 럭스 이성까지만. 썬파를 여기 주죠. 또 신드라. 성배까지 줘도 됐겠다, 그죠? 아, 근데 럭스 잘 나온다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왜 이렇게 마지막에 날 통수 치는 거야. 이러다 나 죽어! 톡! 아이, 너무 아프잖아. 아이, 럭스 왜 안 나와? 발톱 이거 좀 준비하는 게. 아, 잠깐만, 나 진짜 이러다 나 죽어. 럭스야, 이러다 나 죽어! 럭스야!
벨코즈 하면 했으면 여기 트럭 쳤겠죠. 벨코즈에 저 템이 들어가 있었으면 여기 진짜 이십 딜로 때렸겠다. 아니, 럭스 이성만 찾고 업을 칠 미친 해보겠습니다. 주스. 아, 이제 잘 나오면 진짜 의미가 없는 게 그거예요. 이자에 처먹는단 말이야 그냥. 아! 이거 팔게요. 그 레, 이게 제일 중요해 진짜. 아니 진짜 이제, 이제 나오면 진짜 의미가 일도 없어 이거는. 죽을 때까지 짤게요 이제. 다 찍었으니까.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라위를 안 박는 약간 그런 애들한테 세다고 말씀드렸는데 라위 박으면 조금 <laughs> 녹죠? 보시면 아시겠지만. 아니 제가 주문술사 안 할라 그랬어요. 여기서 뒤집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거 안 박으면 이러다 나 죽을 것 같아서 박았어 진짜. 이거지. 좋습니다. 조합은 보통 볼베랑 아이번이 이렇게 빨리 안 뜨면 그걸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냥 잭스에 노틸러스 그냥 삼, 삼철갑에 기사 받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어차피 이제 방어 시너지가 있어서 망령이 뜨면 망령을 쓰고 아니면 이제 렐 노 잭이라고 그냥 철갑 써주시면 돼요. 뭐 에이피 많으면 룰루, 뭐 피들스틱 요런 식으로 그냥 육구에 뭐 유동적으로 그 판에 에이디 많으면 철갑, 에이피 많으면 신비, 뭐 이번 판에 저런 망령 그냥 볼베 이성 빨리 뜨면 이렇게 망령. 와 다행이다. 이 친구한테 지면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럴 것 같다는 확신? 케일 빼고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렇게 막 센 건 아니라서. 라고 했는데 승천이 오! 깡 한 번 더 했다. 다행이다. 제발!
와! 이러면 볼베 궁 두 번 써요. 쉴드 받고. 쉴드가 두 개야. 이게 렐럭스. 이거 이기면 진짜 인정해 주셔야 돼요. 하이머딩거 이성을 이기는 거야. 럭스 이성으로. 삼성도 아니고. 이거 이기면 진짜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. 파렵지 진짜. 안 돼! 이러다 다 죽어! 잠깐. 너무 무서워 나. 아! 아! 이 친구가 제일 위험해. 호진이. 약하게 맞았다, 그죠? 이 자식이 파렵지 따라하다 지금 골로 가겠지, 친구야. 어떻게 보면은 약간 파렵지는 뭐라고 말씀드려야지? 무술로 따지면 시스테마야, 파렵지는 진짜로. 이 따라하기가 힘들어. 뭐 태권도 도장은 많아도 시스테마 도장은 본 적이 없거든, 그죠? 요렇게. 이 친구 이거 봐, 이거 봐. 으이그 친구야. 이게 원래 여기서 보통 한 턴 더 맞고 한 두 턴 더 맞고 가야 되는데 지금 지려가지고 <laughs> 바로 엎쳐버렸죠. 아펠리오스 페어여서 아펠 하겠죠. 이게 구받자 쪽을 이 친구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구받자가 많아? 내가 구받자 하는 판에 구받자 이거 쓰레기인데. 이거. 음.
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.
뭐씨 없는데 이거? 뭐 줘야 돼. 이래서 본에 먹었거든. 마렵지도. 정신 나가겠는데 근데 아이템 처리가? 아니 럭스 덱인데 럭스템이 하나도 없거든요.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들어가면 되겠네요. 세하 이거 큰일 났는데? 우드로 이 자식 말썽이구만. 아 왔어. 럭스 왔습니다.
집중, 집중! <laughs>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.
럭스가 웬일로 약간 일찍 출근한 판이거든요.
집중 집중!
집중 집중 하도록 하겠습니다. 럭스가 벌써 두 장이나 떴어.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이런 판에 이제 럭스를 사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너무 대깨로 가면 또 안 좋아요. 럭스 삼성이 안 찍히고 하면은. 대깨로 가도 럭스 삼성 찍으면 그래도 하셔도 돼요. 일 등 덱 충분히 포텐 나오니까. 근데 럭스 이성으로 오 라운드가 힘들어서 그렇지 괜찮습니다.
마지막 불씨 하나로 짓밟아 주마.
이거 봐. 이게 만약에 레르였다? 그럼 게임 진짜 터지는 거거든. 운전자 좀 먹지 않을까요? 어, 좋아요.
무지개 맛 좀 보시죠.
레르 없나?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일단 이렇게 한 턴만 째죠. 이거는 육 구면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깡 육구가 그냥 세거든요 이게. 이거 럭스 삼성을 보면서 삼철갑을 넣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팔 레벨을 빨리 밀어서. 왜냐면 지금부터 연승을 좀 전환해야 되는데. 그렇지. 이러면 구인수 바로 이렇게 하고, 가고일이 원래는 구받자에 되게 좋은데 이 판은 특수하게 이제 그걸로 할게요. 왜냐면 가갑이 무조건 필요해. 인피가 한 명, 두 명, 세 명. 내가 본 것만 해도 최소, 최소 세 명이야. 그렇기 때문에 여기한테 절대 질 수가 없죠. 템도 진짜 예쁜 게 찬란한 아이템까지 딱 맞췄어. 이, 이게 삼신기예요. 쇼진 대천사의 구인수가. 쇼진의 창으로 럭스가 빠르게 궁을 굴리고 대천사로 스킬을 쓸 때마다 이제 주문력이 증가해주면서 구인수로 공격 속도를 빠르게 함과 에이피를 또 늘려가지고 쇼진 효율 극대화까지 대천사. 이게 삼신기거든요. 어차피 녹턴 덱 많으니까 녹턴이 삼 코를 빼준다는 가정하에 저는 이제 빨리 팔 레벨 가서 삼철갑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라이가 있어가지고 매섭네요.
집중, 집중!
이거거든. 어, 돈 많은 사람이라 제가 이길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. 아, 이 녀석이었구나. 신드라가 녹턴한테 써줘야 되거든요. 나이스. 노티 일성이었으면 죽었죠? 일단 카직스한테 쓸 거예요. 이번엔 녹턴한테 제발 써주길! 써줘도 이제 끝났다. 왜냐면 아닌가? 이게 쇼대 럭스인가? 예, 붙으면 안 좋거든요. 그게 반각이 돼버리면 안 좋아요. 센데. 아!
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
이 레르가 뜰 확률이 높아요. 아. 뭐 이거 서브 딜러로 쓰면 되게 좋아요. 음, 바루스가 쓸 자리가 없어요. 럭스가 한 장이 안 뜬 거는 진짜 충격적인 일이다, 그죠? 아, 잭스가 먹혔어야 되는데 레일이 먹혔네요. 티모 안 사길 정말 잘했죠? 안 깎인다고 이 쉴드가. 이온 충격기인데 좀 무섭거든요. 다행이다. 아휴. 그 연장전에 또 사기거든요, 럭스가. 벨코즈 삼성도 같이 봐도 되고 아니면 빨리 저기 가는 건데. 아니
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.
아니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갑자기.
집중, 집중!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.
벨코즈 삼성 같은 소리 말고 제발요! 제발. 와, 손으로 막아버리네. 근데 가갑을 쳤기 때문에 여기한테 안 지겠죠. 아, 다행이다. 이래서 가갑을 만들어야 된다. 그 약간 그렇게 말씀드렸죠. 연운 럭스 먹었으면 방금 럭스 삼성이었는데 앞라인 다 뚫렸습니다. 최종적으로 어차피 순방하려면 전 피가 낮아서 템이 완벽해야 되거든요. 이성 하나라도 급하니까.
웬만하면 한 큐 안 가겠는데 나 이거 스쿼드가. 비싼 거 비싼 거 럭발! 심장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가 아니라 가갑 먹을까? 가갑 먹자 그냥 이거는. 아 여기가 조금 그랬거든요. 사포병 사악동인데 이게 티모가 덧발을 깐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게 너무 세 사실. 여기가 지금 조금만 더 못 잡아주나? 잭스한테 해주고. 안 죽으면 되는데. 뭐 아무거나 줘봐. 아니 사실 럭스가 뜨는 게 맞거든요. 이거거든. 이렇게. 그치, 녹턴 데스매치인데 제가 진다? 그건 말이 안 돼. 왜냐, 나 가갑이 두 개야 진짜로. 그치. 이 미친 판단 팔차선에 가갑을 두 개 먹어와서 암살자, 암살자한테는 안 지겠다는 판단. 이거거든.
공격할 때가 왔어.
에이피 턴이 맞으니까 이렇게 했어요. 신비를 넣는 게 좋은데 하나 더 안 떴죠. 아쉽게. 나이스. 용발이 확실히 좋았다. 에이피가 많아서. 보낸 거 같은데? 여기까지 안 죽으면? 아, 보냈다. 이거거든! 이게 파렵지거든! 상성 차이. 이제 다음 애들 어떻게 이겨야 되냐. 다 에이디라서 잭스 찾아야 돼요, 다시. 잭스를 찾아야 된다. 일단 잡을게요.
일단 신비보다 기혼자. 딜이 진짜 세거든. 이게 말이 안 돼. 가갑 딜라인 해줘서 트타한테 조금 더 늦게 그래도 벨코즈 궁 써가지고 녹였죠. 아크샨이랑 전부 다 이제 이런 거 후방 딜러 애들 쓰니까. 럭스가 궁평을 트타한테! 궁평을 트타한테! 말 안 된다. 진짜 제가 말씀드렸죠. 이거 진짜 좋다고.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럭스 이거. 왜? 와, 근데 럭스 카운터가 이게 찬란한 덧발이거든. 이거 궁평이 다 막혀. 이거 이래서 벨코즈가 있어야 돼요. 삼철갑 잘 넣었죠? 미친 쉴드? 사철갑이면 좋은데? 버텼어요. 벨코즈가 이걸 까줘야 돼. 럭스 궁이 계속 씹히잖아 지금. 그리고 성배를 준 이유가 서브캐리 벨코즈 제발! 궁 한 번만 더 써줘. 더 굴려줘! 말씀드렸죠. 라위가 라위 아크샨이 카운터다.